S500이고요. S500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 body kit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S500이랑 S450D 디젤 500 같은 경우 이렇게 좀 450이랑 long wheelbase이기 때문에 2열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롭습니다. short wheelbase S350D랑 450D랑 틀리게 이 뒷좌석이 더 넓고요. 그리고 2열에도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2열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sunblind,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S500이랑 450 하시는 거는 가솔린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거의 10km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게 또 S450이랑 500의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디젤 모델보다 실내 조용성도 굉장히 또 좋고 가솔린이지만 연비가 좋기 때문에 이게 S450이랑 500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하셔가지고 wood trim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S580에 들어가는 피아노 lacquer trim으로 좀 변경하시게 되면 굉장히 또 좋으니까요. 구매하셔가지고 뭐 피아노 lacquer trim을 변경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좀 D컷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있고요. 스포티하기도 하고 AMG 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안쪽에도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글로브박스 안쪽에도 이렇게 하이패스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 하이패스 카드가 다 이 글로브박스 안쪽에 있어요. 법인 사업자 추가 할인도 없어졌고, 법인 사업자 추가 할인도 당연히 없어졌고, 그리고 두 대 하셔야지 한 달에 두 대를 하셔야지 fleet 할인이 적용이 되고 재구매 할인도 올해부터 없어졌고요. 무튼간에 S500도 굉장히 좀 플래그십으로 가성비 있게 타기 좋은 모델이니까요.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바로 해드릴게요. 무난하게 블랙에 블랙시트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